몸에 좋은 슈퍼푸드 토마토가 이런 상태로 먹으면 신장에 돌을 만들고 췌장암, 치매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9988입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은 파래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토마토가 건강에 이롭다는 말이겠지요. 그런데 이런 건강한 토마토도 독성이 있고 잘못 먹으면 건강에 해를 끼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토마토를 제대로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토마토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사람, 효능과 부작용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는 칼로리는 적지만 섬유질이 많고 비타민C, 비타민 K, 칼륨, 엽산 등 미네랄이 풍부하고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클로로겐산, 루테인 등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많은 건강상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대부분의 채소들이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되는 것과는 달리 토마토는 익혀서 먹으면 건강에 더 유리합니다. 미국 코넬대학교 식품과학연구팀에 의하면 토마토를 15분 가열했을 때 비타민C는 감소했지만 라이코펜 함량은 증가하면서 생체 이용률을 높였습니다. 비타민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다른 과일 등에서 섭취하시고 토마토는 익혀서 먹는 것이 이로운데요. 15분 가열했을 때는 라이코펜이 171%까지 증가했고 30분에서는 164%로 감소했다고 하니 15분 정도만 가열해서 드시면 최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익혀서 먹는 방법으로는 토마토 수프를 만들어 먹거나 퓨레를 만들면 여러 요리에 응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토마토 수프나 퓨레를 만들 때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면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는데요. 토마토를 오일 없이 조리했을 때보다 올리브 오일을 넣고 조리했을 때 흡수율이 최대 400%까지 증가한다는 것이 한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토마토를 요리할 때는 올리브 오일이 아니더라도 꼭 기름을 넣고 요리를 하는 것이 좋겠지요. 토마토 퓨레를 만들 때 대부분 껍질을 제거하고 만드는데요. 거의 모든 과일이 그런 것처럼 토마토도 껍질에 플라보노이드, 아스코르빈산, 라이코펜, 페놀산 등 항산화제가 더 많습니다. 퓨레를 만들 때는 토마토를 끓인 다음 어차피 블렌더로 갈아야 하니까 껍질을 벗기지 말고 끓이세요. 껍질째 갈아도 먹을만 합니다. 그런데 토마토는 구연산과 말산이 많아서 위산 역류와 소화장애를 일으킨다는 거 아시나요? 소화기가 건강하신 분들은 어떻게 먹어도 소화 흡수가 잘 될 텐데요. 저는 토마토만 먹으면 가스 차고 위로 올라옵니다. 이런 분들은 퓨레를 만들 때 껍질을 제거하고 끓인 다음 마지막에 바질을 넣으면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 껍질에는 렉틴 성분이 많아서 가스나 복통 등 소화장애를 일으키는데요. 껍질을 제거하면 조금은 도움이 되고 바질은 맛을 한층 더 풍미 있게도 하지만 토마토의 산도를 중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바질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효능이 엄청난데요. 바질 종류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노화로 인한 기억력 상실 회복에 도움이 되고 뇌졸중으로 인한 손상을 줄이고 공복 혈당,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면서 항암 효능이 있는데요. 혈관 이완과 혈액을 묽게 만드는 아스피린과 유사한 효과도 있습니다. 소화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생토마토보다는 익혀서 껍질을 벗기고 바질과 함께 아침보다는 점심이나 이른 저녁에 드시면 속이 조금은 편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칼륨, 옥살산도 많아서 콩팥 결석 병력이 있거나 진행성 콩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토마토는 피하거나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륨은 정상적인 혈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데요. 인체 내에서 필요 없는 칼륨은 콩팥에서 배출하는데 콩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서 고칼륨 혈증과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옥살산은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옥살산은 끓이면 물로 방출이 되는데요. 콩팥 질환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콩팥이 염려되시는 분은 생토마토보다는 토마토를 한번 살짝 끓여서 그 물은 버리고 옥살산이 특히 많은 토마토 씨를 제거한 다음 퓨레를 만들면 도움이 됩니다. 17세기 유럽에서는 많은 귀족들이 토마토를 먹고 사망했기 때문에 토마토를 독사과라고 부르기도 했는데요. 납으로 만든 백납 접시에 있는 납 성분이 토마토의 높은 산도 때문에 녹아나와서 토마토에 흡수되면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사실이 나중에야 밝혀졌습니다. 요즘은 알루미늄 냄비는 잘 사용하지 않지요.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토마토를 조리할 때는 알루미늄 냄비보다는 스틸 냄비로 조리하셔야 합니다. 토마토의 산도 때문에 납이 녹아나와서 납을 섭취하게 되면 납 중독이 될 수 있는데요. 납에 중독되면 신장과 췌장 기능이 손상되고 무엇보다도 신경계에 큰 타격을 주어 뇌와 중추신경계의 세포 사멸을 유발하여 치매 등 여러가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합니다. 토마토 먹을 때마다 매번 익혀서 먹기 번거롭고 신선한 토마토가 생각날 때는 방울토마토를 호두 등과 같은 기름이 많은 견과류와 같이 드셔보세요. 견과류의 기름이 흡수율을 높여 건강에 이롭습니다.
혹시 토마토에 설탕 뿌려 드시는 분 계실까요? 토마토를 설탕과 같이 먹으면 큰 해가 되지는 않지만 설탕이 영양소 흡수를 방해해서 우리 몸에 흡수되어야 할 비타민 B가 줄어들게 됩니다. 반면 혈당은 올라가겠지요. 그런데 토마토와 소금은 찰떡궁합입니다. 토마토에 많은 칼륨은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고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고 몸속 노폐물을 처리하고 뇌 기능을 원활하게 활성화하는 데 쓰입니다. 그런데 이 칼륨은 나트륨과 균형을 이뤄야 원활하게 제 할 일을 하는데 토마토만 먹으면 칼륨만 일시적으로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때 나트륨인 소금을 같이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금을 토마토에 뿌리면 토마토 겉에 얇은 막을 만들어 비타민C가 산화되는 것을 차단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생토마토를 드실 때는 설탕보다는 소금을 살짝 뿌려 드시는 것이 건강에 이롭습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건강하게 먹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정리해보면 토마토를 껍질채 기름을 추가해서 15분 동안 익히면 토마토 효능의 대부분을 결정짓는 라이코펜 함량이 늘어나고 생체 이용률도 높아집니다. 위산역류 증상이 있고 소화기가 약하신 분은 껍질을 벗겨내고 익혀서 바질과 함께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현재 콩팥 질환은 없지만 콩팥이 약하신 분은 살짝 삶은 다음 껍질을 벗겨내고 씨를 도려낸 다음 다시 익혀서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뿐만이 아니고 산이 많은 음식을 조리할 때는 알루미늄보다는 스틸팬이나 스틸 냄비를 사용하는 것이 납 중독을 피할 수 있습니다. 생토마토를 드실 때는 견과류와 같은 기름이 많은 음식과 드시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설탕보다는 소금과 영양학적으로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건강한 방법으로 토마토를 먹으면 인체 내에 어떠한 변화가 생길까요? 토마토에 있는 항산화제들은 많은 건강상 이점을 제공하지만 대표적인 효능을 살펴보면 첫 번째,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많은 라이코펜은 종양 성장을 억제하여 유방암, 전립선암, 폐암, 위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 효능 두 번째, 심장 건강을 증진합니다. 토마토에 있는 항산화제는 혈액 내 혈소판 응집을 방지하는데요. 혈소판이 서로 뭉쳐 응집되면 혈전이 생기고 혈전은 심장마비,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토마토의 페놀산은 혈압을 낮출 수 있는데요. 정기적으로 토마토를 드시면 심장질환, 혈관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 효능 세 번째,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라이코펜 항산화 특성은 치매와 같은 노화 관련 기억력 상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 효능 네 번째, 뼈 건강을 증진합니다.
라이코펜은 뼈세포의 사멸을 늦추고 뼈 구조를 강화하여 뼈를 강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 효능 다섯 번째, 눈 건강을 증진합니다. 토마토에 있는 루테인과 라이코펜은 백내장 형성을 예방, 지연시킬 수 있고 노화로 인한 실명의 주요 원인인 황반변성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이러한 탁월한 효능이 있지만 식중독을 일으키는 살모넬라에 오염되었을 수도 있어서 상처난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상처를 도려내고 가열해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효능 살펴보았는데요. 토마토 효능의 대부분은 라이코펜 항산화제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채소나 과일 중에서 라이코펜이 제일 많은 음식은 토마토 퓨레가 100g에 21.8mg이 있고 구아바 과일이 5.2mg, 수박은 4.5mg, 생토마토는 3.0mg이 있습니다. 수박이 생토마토보다 라이코펜이 더 많네요. 수박도 자주 드시면 건강에 이롭겠습니다. 토마토는 채소일까요? 과일일까요? 쓸데없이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식물과학자들이 말하는 토마토는 식물학적으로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요리 부분에서는 채소로 분류됩니다. 1893년 미국에서는 식품에 대한 수입 관세가 과일보다 채소가 높았는데요. 한 토마토 수입업자가 채소의 높은 관세를 피하기 위해 토마토를 과일로 간주해야 한다고 법정 분쟁까지 갔지만 미국 대법원에서는 요리 용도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고 토마토를 채소라고 판결했습니다. 이 외에도 과일인데 채소 대접을 받는 식품들이 있는데요. 오이, 피망, 호박, 가지, 오크라 등이 과일이라고 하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구까지 팔팔한 중년 9988이었습니다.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